이사야 59장 1절부터 어제 8절까지 하나님의 평강의 길 알려주시고 회복의 길도 알려주셨는데 우상숭배만 안 할 뿐 굽은 길, 즉 자기 스스로 만든 제약의 길을 가고 있다고 회복을 위해서 공같이 크게 부르짖으며 비둘기처럼 슬피 울며 회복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항의하지만 하나님은 구원은 기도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말씀하세요. 삶의 악을 그대로 행하고 있으면서 삶에서 사는 게 생각으로 죄를 다 짓고 있으면서 어떤 때는 입으로도 죄를 막 지면서 기도만 한다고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내 삶의 생각들이 감정들이 의지들이 바뀌기를 원하고 성령 안에서 성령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세가 고쳐져야 우리 문제 해결이 바뀐다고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문제 해결이 돈 문제일 수 있고 자식 문제, 남편 문제, 아내 문제, 자기 몸에 있는 질병들 아니면 가족들 안에 질병 다 모든 것을 얘기하겠죠. 우리 죄를 돌이켜야 우리의 관계, 물질, 환경들이 모든 문제, 어려움들이 해결할 천국 열쇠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듣고 100% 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어떤 때는 90%도 안 살 때 많아요. 그러나 살려고 율법으로 내가 행동하지 말고 내 의지를 들여서 감정을 들여서 성령님과 함께 날아오르시면 돼요. 조금이라도 지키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전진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 것입니다. 말씀대로 생각은 살지도 않으면서 기도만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전적 부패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사야 59장 9절부터 21절까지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9절이 대충 다 8절이 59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이 9절의 요약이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0절에 보시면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이 아직 해가 졌다는 얘기입니다. 황혼이 넘어간다는 거는 한밤중처럼 넘어지고 죽은 자처럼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방법을 가르쳐주고 갈 길을 몰라 확신이 없어. 가르쳐준 평강의 삶을, 평강의 길을 가르쳐 주었는데도 살아본 적이 없고 갈 길을 모르니 구약 때는 선지자도 보냈고 이랬잖아요. 지금은 성령님이 다 가르쳐주세요. 이 길이 정로다, 이 길로 가라. 자꾸 저 길로 가면 가르쳐주고 이 길로 가야 된다고 얘기해줘요. 마음이 찝찝하고 그렇게 다 느껴진다고요. 강력한 쌀 먹고 비대해지고 우리가 계속 물질적으로 풍부해지고 비만이 오고 영적 양식은 잘 안 먹고 영의 음식보다 보이는 음식을 계속 탐심을 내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 주신 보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자기만 죽어가는 것 같다고, 자기들만 삐쩍 마르고 창백한 자 같다고, 포로 가운데 회복이 안 되고 살고 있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10절이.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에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염려 걱정에 포로되어 있습니까? 자유하십시오. 돈에 묶여 있습니까? 자유하십시오. 이 걱정 근심은 성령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고 사단 마귀 귀신들이 준 마음입니다. 11절에 보시면 곰같이 부르짖고 <laughs> 비둘기처럼 울부짖고 정의를 바라나 구원이 우리에게 멀다고 말씀하셔요. 곰같이 고함을 치면 암명이 건네요. 그죠? 고함을 치고 비둘기처럼 꾹꾹꾹꾹 하도 고함 치다 보니까 이제 소리도 잘 안 나서 꾹꾹꾹꾹 소리 지르고, 기도해도 하나님은 생각으로 행동으로 정의롭게 살기로 미드파스 생각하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구원해 주세요만 얘기하니까 구원해도 부르짖어도 구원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삶의 생각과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처럼 생각과 마음과 내 행동과 얼굴 표정과 내 손발의 움직임이 다 바뀌기를 원하세요. 12절에 하나님이 뭐라 하세요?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 앞에 많으며 죄가 우리 앞에 증언되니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다. 자기들 죄악을 알아요. 지금 우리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 말씀은 잘 듣고 교회에서는 착한 척하고 막 영적인 것처럼 사는데 나오면 엉망이고 그런 걸 본인이 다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12절에 왜 응답이 안 되는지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도 주 앞에 가서 심히 반역한 거예요. 이 반역이 뭐예요? 12절에 이 반역한 걸 알아요, 자기가. 우리도 하나님 앞에 반역한다고 생각 못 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잘 알고 있어요. 말씀만 듣기만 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이게 반역이에요. 어느 나라의 왕인데 내 말을 하나도 안 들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 했는데 하나님이 성경책에다가 내 딸아 내 아들아 이렇게 이렇게 하거라고 말했는데 하나도 안 들어. 근데 우리가 그거 까먹은 거 아니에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안 지켜. 이게 반역이라는 거예요. 왕으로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입으로만 평강의 왕이라고, 왕 중의 왕이라고, 위대하신 왕이라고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까먹은 것도 아닌데 하나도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성경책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아라 했는데 하나도 안 붙잡고 살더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말하면 하나님의 영이 요한복음의 1장에 보시면 1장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영의 말씀이라 하셨어요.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예수님 오셨댔어요. 그 예수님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근본이신 하나님에서 나온 거예요. 독생자 아들이라는데 우리 엄마들이 애기 배면 뱃속에다 집어였다가 꺼내서 내 아들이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버지 품 안에서 있다가 나왔다고 예수님 보고 아들이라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이제 본체시고 근본이시고 형태로 나타나신 거예요. 십자가에 하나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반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죄가 자기 스스로 죄를 알아요. 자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12절이. 12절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허물이 주 앞에서 심히 많다. 반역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 듣고 여태까지 그렇게 안 살았어요. 저도. 그냥 듣고만 그런갑다고 살아요. 반역한 거예요. 이게 허물이라는 거예요. 이 죄악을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는데 안 되니까 율법으로 살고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이사야에서 써놓은 게 이 예언 가운데 망한 이스라엘이 아직 잡혀가지도 않았는데 이 말을 하니 이스라엘 백성이 듣겠습니까? 근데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과 이사야 자신을 동일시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고백 안 하니까 자기가 마치 지은 죄처럼 자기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저도 우리 남편 김희성의 죄를 내 죄처럼 하나님 내가 동일시기도 합니다. 우리 김희성 높아진 이론과 사상들, 하나님 대적하는 것들, 교만들 내가 고백하는 것처럼 자기 죄인 것처럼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딸의 죄도 고백하시고 우리 남편, 아내, 자녀들 다 아들, 딸 다 죄를 대신 회개하세요. 그럼 그게 빛이 비칩니다. 성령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안 돌이키는 그들의 삶이 안 돌이키니까 세월을 아셨기 때문에 70년 정했지. 그들이 말씀대로 산다면 30년, 40년이 얼마든지 돌이킬 수 있어요. 지금도 우리 마찬가지예요. 10년 걸리고 5년 걸릴 수 있고 20년 걸린 것 10년 걸릴 수 있습니다. 우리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달린 게 아니고 때와 시기는 하나님이 잡지만 내가 삶이 바뀌어지면 하나님이 바꾸세요. 그대로 두시지 않으세요. 하나님한테 달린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한테 달렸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 소원인데 내 삶에 왜 회복이 없습니까? 억울합니다. 돈도 없고 건강도 안 좋고 응? 관계도 안 좋고 너무합니다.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이 풀어주고 싶어도 못 풀어주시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이 그 복을 못 주시는 거예요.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가 하나님 다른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고 나았으니. 배반하고 속였대요. 말씀대로 살 것 같이 날마다 성전에 와서 말씀을 배웠지만 주의 뜻을 알고 즐거워했지만 하나님을 속이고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데서 돌이켜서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죄짓고 내 마음대로 입으로 패역한 죄 굽은 길로 갔다는 거예요. 내 맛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하고 마음으로 행동하고 마음으로 끌려가고 몸으로 행동하고 하나도 안 바뀌었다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바벨론 가서 할 수 없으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있을 때 우상숭배 했는데 절에도 갔는데 이제 교회 오니까 우상숭배는 안 하고 다른 거 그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 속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속지만 하나님 안 속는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14절에 정의가 뒤로 물러치고, 이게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을 닮아서 내처럼 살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거고요. 15절에 보시면 성실이 없고 악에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다. 하나님 <laughs> 말씀대로 사는 이런 자가 맨날 악한 것들한테 당하는 거야. 야, 자, 삥 뛰러 가자 하면서 다 뜯어내는 거예요. 악한 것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는 한 사람을 보고 삥 뜯어오니까 하나님이 다 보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재밌으시죠? 다 보고 있다 내가. 근데 지금 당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마음이 그 남은 자의 이스라엘 백성, 악을 행하는 자 말고 마음이 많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16절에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의 정의가 없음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15절 마지막이네요. 16절에 사람이 없음을 보시고 중재함이 없으면 이상히 여기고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 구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중재해주고 모세처럼 끌고 나올 자가, 여호수아처럼 끌고 갈 자가 없다는 거예요. 구원하려면 환경과 죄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환경과 죄를 먼저 해결해주고, 죄를 해결해주고 자기 팔로 구해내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인인 사람을 죄를 해결 안 하고 끄집어내면 하나님 공의가 스스로 걸려 들어가니까 공의에 거스른 짓이란 말입니다. 이걸 끄집어내면 안 되고 먼저 제 문제부터 해결하고 의로워지면 꺼내겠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지금은 걸레 같아서 너무 회복할 기미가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를 의지하고 자기 팔로 구원하려고 했냐고요? 스스로. 하나님은 의로우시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내가 의로우니까 아들을 보내서 너희 죄값을 가지고 내가 죽을게. 안 죽어도 되는데. 로마서 6장 23절에도 죄의 삯은 사망이요. 예수님이 죄가 없잖아요. 자기 의를 의지하고 적혀있죠. 16절에 자기 의를 의지하고 내가 너희들 대신 예수님 죽을게. 죄 해결해 놓고 자기 팔로 건져낸다는 말이 자기 팔로 직접 구하겠다는 소리입니다.
17절에 공의의 갑옷으로 삼으시고 구원을 자기 머리에 써서 투구 삼으시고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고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구원을 위해서 싸우시겠다는 거야. 일하시겠다는 거야. 용사로. 갑옷, 속옷, 겉옷이 나오죠. 17절에. 갑옷은 제일 끝에 입는 거고 속옷은 제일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속옷 입고 겉옷 입고 갑옷 입죠. 갑옷은 하나님이 전면에 드러나겠다고요. 의를 드러내시겠다고요. 외적으로. 구원을 목적으로 오셨으니까. 이스라엘 죄를 해결하려면 의로움을 먼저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해결 안 하고 데리고 나올 수가 없으니까. 보복의 속옷은요, 안 보이는 내면을 얘기합니다. 마귀를 죽이려고 성도를 괴롭혔던 자. 보복. 아까 말씀대로 사는 사람, 삥 뗐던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을 성도 괴롭힌 자, 성도 중에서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자, 믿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자들을 보복하러 오신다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심판하러 오신단 말이에요. 겉옷은 열심을 뜻하고 최선을 다해서 내가 알뜰하게 선별해서 골라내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8절에 보시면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원수에 분노하시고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다. 행위대로 심판하겠다는 말씀이죠. 네가 남한테 어떻게 했는가? 너가 남한테 한 기준대로 심판받는다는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섬들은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섬들은 이방인이랍니다. 이방인도 심판하겠다는 얘기죠. 18절 제일 끝에 보면 섬들이 보이죠. 섬들에게도 보복할 것이라. 이방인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성도를 괴롭혔던 사람들. 아까 말씀한 대로 다른 사람이 어떻게 헤아렸는가? 그 헤아림대로 내가 너희를 헤아릴 것이다. 그러니까 행위가 남한테 어떻게 살았냐 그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복을 받을 때도 남한테 어떻게 했느냐 기준이고 심판 받을 때도 남한테 어떻게 했냐 기준이라는 얘기예요. 말씀대로 사는데 세상에 섞여 살기 때문에 말씀대로 얼마나 잘 살았냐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19절에 보시면 서쪽에서 여호와 이름을 두려워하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이로다. 존경함으로 두려워함으로.
존경하면 그 사람 말을 따르잖아요. 해돋는다는 것은 해돋는데 저쪽 이편 저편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 오시고 심판을 한 것을 본 거예요. 보시고 두려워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고 심판이 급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구원과. 그래서 포로된 사람이 예루살렘에 돌아오고 와우 하나님이 두려워하고 존경함으로 뭐야 뭐야 이런 일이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났어? 우리가 어떻게 포로에서 풀어졌어? 급격한다게 놀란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한순간에 자유해지고 가족의 문제들이 다 풀어진다는 거. 기대하시고 입으로 먼저 선포하시길 간구합니다. 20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고 야곱 자손 가운데 죄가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진짜 구속사가 어디서 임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건진 구원자는 어떤 일을 하느냐? 진짜 구원자인 시온이 예루살렘에서 임한다는 거예요. 야곱의 자손의 죄와 야곱 자손 가운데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자기 죄를 따라 돌이킨 자, 죄값을 다 예수님 앞에 해결된 사람들, 바벨론 포로에서 나오고 다 나온 것이 아니죠. 물론 전적인 은혜가 있어 죄가 떠난 자에게 메시아가 올 거라고 얘기한 겁니다. 지금도 율법적으로 살았다면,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면, 교회에 와서만 그렇게 하고 있었다면 돌이켜서 성령 안에서 성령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길 기도합니다. 21절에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은 얘기예요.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 이게 새 언약입니다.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에스겔에서 얘기하죠. 굳은 마음 부드럽게 해주고 우슬초에 네 씻어준다고 깨끗이 죄를. 똑같은 얘기예요. 예레미야서 얘기한 거예요. 영원하도 내 입에서 내 후손 입에서 자산 대대로 3대 4대까지 천년 만년 동안 복받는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시온에서 이르되 하나님 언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입에서 말씀이 있겠구나. 이 말은 하나님 말씀 가리키고 하나님이 자기의 말씀대로 직접 살게 하겠다는 거예요. 새 언약이 뭐예요? 내가 전에는 돌판에 새겼지만 우린 가슴판에 새겼어요. 이제는 가슴판 새겼기 때문에 율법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서 율법대로 살 수가 있어요. 율법대로 산다는 거는 살 마음과 힘을 주어졌다는 거예요. 성령에 의해서. 성령이 누구예요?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처럼 아버지의 영이에요. 내 마음을 새기고 새긴 거를 생각하고 가슴에 품고 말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말씀대로 살 마음과 생각이 없었는데 성령이 없으니까 성령이 오셔서 이제는 지속적으로 자기 안에 성령이 이렇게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 생각 생긴 대로 성령이 주시는 가장 큰 일이 율법이 내 안에 들어와 있고 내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혔고 십자가에 못 박혔뿐만 아니라 내 모든 질병까지 다 못 박혔고 죽어서 없어졌고, 세 번째, 네가 성경책을 읽을 때 네 마음에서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영의 말로 다 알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호세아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와를 알지니라 알라 알라 안 해도 그냥 자동으로 알아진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소원이에요. 환경과 어려움을 뚫고 그 외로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바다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게 성령의 마음이지 내가 성령 떠나면 마귀적 성품이 둘 중에 하나잖아요. 성령 성품, 마귀 성품. 마귀적 성품이 그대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성령의 성품이 있다 이렇게 변한 거예요. 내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충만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1장, 12장 1절 2절처럼 생각을 그렇게 가지라는 게 성경적 가치관, 성경적 사고관을. 그래서 성령이 안에 오셔서 안명희의 소원인 것처럼 성령이 아버지가 내 안에 소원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열매예요. 내 성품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시고요. 영분별하셔야 됩니다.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분별하셔야 돼요. 성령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님과 함께 움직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